사이즈 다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있는 공간이 우린 좁아요. 우린 너무 넓어요. 가능할까요? 이거 다 커버 되나요? 물론 커버되죠. 저희가 이렇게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6가지 종류인데, 근데 아마 옵션을 보시면요, 7가지예요. 왜냐면 여기 딱 보시다시피 18평형과 22평형은 사이즈가 똑같아요. 만약에 내가 있는 공간이 딱 18평이다. 그러면 나 여기 18평형 사야겠다. 이런 분들 많으신데, 자, 아닙니다. 저희 하나 up해서 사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구석구석 따뜻해요. 아시겠죠? 만약에 우리가 있는 공간이, 내가 있는 공간이 18평이다. 딱 18평이다. 그러면은 18평형 구매하시는 게 아니라 22평형 구매하시는 거예요. 하나 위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야지만 출력이 좋아요. 그 다음에 27평형. 27평형 있습니다. 여기 지금 발열량을 저희가 써놨는데 18평형 같은 경우는 7000kcal, 그리고 22평형은 8500kcal. 조금씩 달라요. 크기는 똑같지만 발열량 자체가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크기만 똑같은 거예요. 27평형은 11000kcal라고 보시면 되고요. 34평형, 최대 발열량은 13,000kcal 정도 되고요. 41평형, 이 제품은 최대 발열량이 16,000kcal, 41평형 크기는 조금 커져요. 27평하고 34평하고 41평형은 높이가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가로 사이즈가 조금씩 차이가 난다. 자, 여기 뒤에 51평형 굉장히 크죠? 여기 51평형부터는 높이도 차이가 나요. 자, 51평형 바로 밑에가 41평형이었는데 높이가 이 정도 정도 차이가 나죠. 제가 봤을 때 한 20cm 정도 차이가 날 것 같은데 높이도 차이가 나고요. 가로 사이즈도 조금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51평형은 최대 발열량이 21,000kcal, 그리고 65평형. 얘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다른 제품이랑 똑같은 65평형이냐, 아니면은 이 65평형 여기에 송풍팬이 들어간 65평형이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65평형 크기가 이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주차장이나 지하 주차장 아니면 큰 강당, 공장에서도 좋습니다. 공장에서 만약에 우리 공장은 1층 단층짜리인데 하나로 끝내고 싶다. 그럼 65평형으로 가져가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최대 발열량은 25,000kcal입니다. 25,000kcal에 크기 굉장히 커요. 그래서 가로도 크고 높이도 크니까 65평형만 송풍팬이 들어간 게 있고 안 들어간 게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보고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